나 핑와 여기다 박을게.
왜 top 자르반? 나 갈 수 있어. 잠만 천천히 해봐. 자르반 top이거든? 나 가고 있어. 어, 언니 계속 해볼래? 나 가고 있거든? 천천히 해봐. 나 가고 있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이스!
오케이, 나가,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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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이거 다 잡는다, 다 잡는다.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나 왔어, 나 왔어, 왔어. 어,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우리 사람 없어. 나이스.
아, 우리 top 좋아요.
이걸 갱을 와. 이큐도 못 맞출 거면서.
미드미야, 지금 미드미야. top 조심해.
Bottom 몇 개는 봐줄게. 잠깐만, bottom 뛰니까. 자, 자르반, 자르반.
왔다, 왔다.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말자 텔 있어.
그냥 가스하면 맞을 듯?
말자 텔 생각해.
나 죽었어, 일단.
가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말자 텔, 말자 텔.
나이스.
아닌가? 모르, 저건가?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텔 탔어, 나도 텔 탔어.
야, 계속 해봐,
오케이, 오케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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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계속 해봐. 말자, 말자, 말자.
트리플 킬!
징크스, 징크스.
나이스!
나이스.
아, 무엇지?
아, 근데 제가 만든 그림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예, 예. 아, 그러네. 깨졌네.
미드에 살까? 어, 좋은 생각, 좋은 생각.
그럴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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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우리도 가자, 우리도 가자. 어, 불 먹고 와.
맞아, 궁 있어.
깰 수 있어, 이거?
다음 웨이브 때 깰 수 있긴 해. 지금 전령 있으니까 미드 압박하자.
어, 어, 나 돌아갈게.
말자 궁 있어.
용 오십 초거든? 이거 깨고 바로 집 갔다 준비하자.
오케이, 정비. 나 와드.
내가 마오카이랑 같이 가고 있거든?
나 가고 있어. 언니 싸워봐, 싸워봐, 싸워봐. 잠깐만.
나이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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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천천히, 징크스, 징크스.
아, 징크스. 나이스.
우리, 우리 스펠 없어, 스펠 없어. 호응 못해.
아, 미안.
아이고.
아, 무리했네요.
오버했네. 미안, 내가 오버했다.
아니야, 나도 빨려 들어갔다.
아, 이거 그냥 내가 딜 할걸.
아니야, 아니야. 무리했어.
나이스.
나이스.
훨씬 찍었어. 내 생각 있어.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어, 뭐야? 와, 뭐야? 와, 나이스.
아하, 야, 이게 바로 예측샷.
와, 미쳤다.
미뚜또, 미뚜또.
시야 먹자. 이거 bottom 갈 바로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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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이게 너무 깝깝하네.
야, 말자, 말자 봐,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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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자.
야, 말자 텔 탔어.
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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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미.
나미, 나미.
얘 노플이야.
나이스.
징수 궁 있지?
어, 아, 썼어, 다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네가 먹으러 간다.
야, 나 집 간다, 그러면. 삼 원 집.
아, 상관없어. 내가 다 이겨. 나 특포야.
내가 다 이겨 나왔어.
졌는데요? 어, 이기네.
이겼는데요?
어.
저건 죽겠지.
아.
우리 유미 어떡해.
아, 니 때문에 현진이 죽었잖아.
이거 타고 먹을까?
아질 일로 와봐. 어, 어, 아질 일로 와봐.
이거, 이거 지우는 거.
빼봐. 일로 빼봐. 일로 빼봐. 들킬 것 같긴 해.
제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왜냐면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걔네 갔어, 갔어.
케이틀린 뒤에서 쳐도 되지 않나?
어, 뒤에서 쳐. 나 보인 것 같아, 얘네.
야, 여기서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 여기 딱 붙어, 붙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있어, 여기.
걔네 눈 챘다, 눈 챘다.
어, 괜찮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tok 가자, 그대로.
갑니다.
안 썼거든? 이거 파란 더 할 필요 없어.
어?
그냥, 어, 용 먹고 세라인 다 바로 들어오는데.
야, 온다, 온다, 온다.
안 돼, 나 없어, 나 없어.
저 안 죽어요, 저 안 죽어요. 나 내리고 있을 텐데.
나이스.
나 살았어.
야, 이거 싸워도 되지 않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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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천천히 해봐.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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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려? 노려?
어, 나 죽는데?
제발 맛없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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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미니언을 죽였는데?
오케이.
오케이, 밀어요.
아, 펜타 누가 먹었노?
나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내 앞에다 묶어놨잖아.
아, 현재야, 미안해. 나 이거 나 사느라 너무 바빴다. 너무 잔인하게 죽였어.
아니, 신짜오 너무 위험해. 신짜오.
내가 다 해줬잖아, 근데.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인정합니다.
내가 네 명 어그로 끌었어, 안 끌었어?
맞습니다. 이제 하지마, 근데, 씨발.
그냥 몸대로 깨자, 이거.
어어.
나 bottom 가고 있어. 합류하고 있어.
음.
티키타카, 티키타카.
음. 나 수은이라 괜찮아. 천천히.
야, 더디는 대로 오면 돼.
아, 그러네. 나 수은이다, 잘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이스.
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 간다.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와!
야, 야, 커드라, 커드라.
끝내, 끝내!
일로와!
평타!
오케이. 아, 펜타를 못하네, 계속.
오케이!
이.
진짜, 아, 나 화장실 빨리. 아, 화장실. 아, 야, 야, 립 서비스!
나이스.
아, 어떡해.
아, 형님들 버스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다.
나이스.
너무
노틸러스 올라갔어.
나, 나 좀 늦어.
노틸러스 올라갔어. 여기. 어, 다 간다, 다 간다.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잡았어, 잡았어.
넌 죽었어.
우리, 우리도 가긴 해.
이거 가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와주자, 와주자, 와주자.
여기 카시 나와.
어, 가는 중.
일 렙이야, 일 렙이야. 싸우자, 싸우자.
야야, 노텔, 노텔, 노텔.
플래시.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나 힐 있어. 아, 이거 왜 얘한테 들어가?
응, 천천히, 천천히. 이 정도만 할까?
어, 이거 맞았어. 이거 잡을 수 있어.
난 못 가.
플래시 뺐다. Nice.
오케이.
나 정글 좀 크게 돌게. 세주, 언니 세주 있어.
Mid, mid, mid. 아, 아니다.
나 이거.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세주 노플이야, 세주 노플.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거 bottom은 안 가, bottom은 안 가.
이거 잡자, 이거 잡자. 봐봐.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나 음파 오 초.
나 집 갈게. 마오카이 텔 있어? 우리 노...
얘네 풀 다 돌았어, 이제.
야, bottom 올라간다.
나 가질 수 있어, 가질 수 있어. 이거 할래, 할래, 할래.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마오카이 텔
가자, 가자, 가자,
있어.
갖고 온다.
가자, 가자.
마오카이 텔 갖고 온다.
천천히, 천천히.
텔 못 타고 있어, 지금.
천천히. 나 가고 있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가. 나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뭐야, 무슨
먼저 가.
야, 마오카이 텔 타, 마오카이 텔.
일이야, 이거.
마오카이 텔 갖고 와.
맞았다. 아이고, 아깝다.
아, 이게 안 맞아?
그만, 그만. 나 bottom 가능. 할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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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 가능.
오, 노텔, 노텔, 노텔.
마오카이 텔 생각해야 돼. 이거 마오카이 텔 탄다. 텔 탔어? 아니야, 안 탔다, 안 탔다.
이 가자.
텔로 보고 있어, 칼로 보고 있어. 텔 있어? 근데 반복이 안 돼.
니마, 앰비션인 줄 알았어요.
앰비션, 앰비션. 내 동맥에 흐르는 피의 성분.
레알.
블랭크.
아니, 앰비션이세요?
이거 세주 아래 안 보이지?
정상 아닌가요?
응, 아니야. 캐리하는 사람이 먹는 거야. 어, 잠깐만, 노틸 오는데, 노틸 오는데?
야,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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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이거 지우는 거? 이거 갈래?
가자.
이거 나도 합류했거든?
야, 미드 보자.
아, 아깝다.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엄마, 아니.
진짜.
아, 일부러 안 사는 건데. 아.
아, 진짜?
어, 어, 힐 주려고.
어.
블루 먹을 시간 없어.
알았어, 나 갈게요. 저 다 왔어요.
나 텔 없다.
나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마오카이, 마오카이.
마오카이 플래시 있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내 거야, 내 거야! 못해!
알았어, 알았어.
아!
어, 이거 가자.
노틸 노궁 아직? 나 가고 있어.
아, 상관없을 것 같아.
나 가고 있어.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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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해줘.
아니야, 이거 오바야, 오바야. 뒤에 마오카이 뒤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괜찮아, 괜찮아.
얘 노플이야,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캐틀.
빨리 빼자, 빼자. 나 갈래.
어, 잠깐만, 위험한데?
아니야, 나 바로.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도 돼, 해도 돼. 나이스.
니코!
나이스. 좋아.
카시, 카시.
나 방패 빠졌다.
들어온다.
나 방패 빠졌다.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일단 마오카이 궁, 마오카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딜해, 딜해, 카이사 딜해, 딜해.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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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나 있어, 언니, 나 있어.
잡았어.
언니 가.
아, 힐 줘! 아, 진짜.
끝내자, 끝내자.
이걸 이기네? 나 한 대 맞아 없누.
케이틀린 죽인 줄 알았는데.
아, 배 아파. 수고야, 지지.
수고.
잘했다.
응, 잘했다. 진짜 빨리 끝났네.
이십육 분?